바람이 많이 부네요. 일단은 모텔을 나왔고 차로 가고 있습니다. 춥진 않네요. 오늘 어차피 반팔티 할 것 같아서. 아침님을 이제 저희가 목포에서 나가야 되니까 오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어 그러고 이제 어 저희 관광을 하려고 합니다. 아버님이 또 너무 감사하게 제가 여기까지 온다고 이제 고생했다고 어 어제 밥도 사주시고 커피도 사주시고 <laughs> 어 그 오늘 기름값도 주신대요. 그래서 일단은 아버님한테 마지막 인사를 드리러 갑니다. 어, 그러고 이제 목포 관광을 해볼 거예요. 하, 일단 옷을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 셔츠가 너무 답답하고 오늘 아버님 인사드리러 안 가는 거였으면 <laughs> 바로 그냥 티셔츠 하나 사러 가는 건데 인사를 마지막에 드리러 가야 돼서 인사드리고 티셔츠 사고 옷을 갈아입고 반바지 입고 슬리퍼 신고 돌아다닐 생각입니다. 슬리퍼인데 안 보이나? 어, 슬리퍼라서 아버님 뵙, 뵙는데 슬리퍼랑 반바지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운동화로 다시 갈아 신고 하, 가볼게요.
프로 유튜버 됐네.
목포 어디죠? 이름 뭐라고요?
장터.
양념된 게살을 밥과 야채들과 잘 비벼줍니다. 양념이 엄청 맛있으니까 가득 넣고 비벼줍니다. 여자친구는 두 번 넣었지만 저는 세 번이나 섞어 넣었습니다. 이미 냄새가 모든 걸 자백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대망의 첫 한입!
맛있지?
비록 모자이크는 되어 있지만 웃고 있는 모습이 보일 정도로 아주 아주 행복해하고 있습니다.
김에 싸 먹어야 돼요?
그러니까 생이야. 익히지 않았어.
밥 두 공기는 먹었어.
내가 왜 먹자 하는지 알겠어.
음.
그리고 점 맛.
이거 너무 빨리 먹고 와가지고. 자기가 나보다 빨리 먹는 거 처음.